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자, 오늘은 간단한 게임을 할 거예요. 게임하기 전에 팀을 정해야 되거든요.
이렇게 AB형끼리 팀하기로 했어요. 백말띠 팀.
백말띠.
진 팀은 벌칙이 있어요.
벌칙이 뭔지 알아야지 각오가.
<laughs>
그 있잖아.
사진 있었는데.
있었잖아.
AB 2004년 6월.
아니야.
네가 인천 사람이잖아.
나 초등학교 때 이거 전자랜드 여기 시합 보러 왔어. 초등학교 6학년 때 그 대구 오리온스
부천으로. 2100만 2002년
땡.
AB 2001년 6월.
땡.
AB 2000년 4월.
땡.
이러다가 우리 1980년
백마 2003년 6월.
땡.
아니야, 2002년도 때가 내가 6학년이야.
87년.
AB 2003년 3월.
땡.
뭐야? 언제 만들었어?
AB 2003년 8월. AB 2003년 8월.
아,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아니, 이건 아니야.
초등학교 6학년 때 왔었다니까.
2003년 9월.
땡.
AB 2003년 10월.
정답.
아, 근데 이거 한 번 지금 여섯 번 얘기했는데 지금.
말을 하던가 가만히 생각만 해.
초등학교 6학년 때.
AB 2009년 4월.
땡.
AB 2009년 5월. AB 2009년 10월.
땡.
뭐야?
AB 2009년 8월.
AB라고 하셨는데.
AB
AB 2009년 8월.
아, 이거 AB 봐. 나 혼자 할게.
네, AB를 알았어? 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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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아, 끼리코.
정답.
오.
AB 다섯 번째.
땡.
백마 세 번째.
땡.
AB 여섯 번째.
정답.
와! 뭐야, 그런 말이 바뀌었다고?
험프리스 감독님, 유재학 감독님, 박종천 감독님, 박수교 감독님, 최양 이거 다 안 나가네.
박수교 최양 감독님.
편집돼.
화면에 반만 쓸게요 이렇게.
권성진, 양재혁,
권성진이 몇 번?
양재혁이 몇 번이야?
권성진, 양재혁, 박찬호, 이현, 박찬희.
와, 모르겠다.
박찬호 61번 아니야?
LA 다저스 61번.
LA 다저스.
AB 97.
아니.
오, 정답.
오케이.
97? 찬호가 14번 아니야?
네.
맞아요.
권성진 10번.
그러니까 이제 생각한 거야. 아까 문제 나올 때
아, 2번이야? 양재혁 12번인 줄 알았는데.
LA 다저스 헷갈려가지고.
개미, 거미, 낙지, 강아지.
개미가
백마 24개.
맞아.
땡.
이따 봐봐. 문화.
강아지가 왜 두 개야? 백마 26.
정답.
맞지? 아, 제가 강아지를 두 개로 됐어요.
강아지가 다리가 두 개.
잠깐만요. 개미 다리 있어요 없어요?
6개.
6개?
개미 다리
개미 6개.
다리 없어 어떻게 다녀?
아니. 거미는 몇 개를 셌어?
8개.
8개.
낙지는 몇 개예요?
8개.
8개.
8개 아닌 낙지는 뭐야 그러면?
난 낙지 못 먹어.
<laughs>
레드벨벳, 트와이스, 블랙핑크, 아이즈원.
네가 해야 돼. 나도 몰라.
아이즈원이 11명이야.
블랙핑크 4명, 레드벨벳 5명.
백마 28.
땡.
백마 29.
땡.
백마 30.
정답.
<laughs> 백마 인도네시아.
그냥 가야 돼.
나이지리아,
그냥 가야 돼.
방글라데시.
북아일랜드,
스코트 알.
땡.
<laughs>
가, 그냥 가야 돼. 그냥 가야 돼. 가.
우크라이나,
슬로베니아,
2,
인도네시아.
슬로바키아.
3,
아까 말했.
아, 시간초 좀 잘 세주세요.
인도네시아.
나이지리아, 슬로베니아,
방글라데시.
3, 2.
우크라이나.
슬로바키아.
오, 정답.
오.
또 한 번 해도 되고 상관없지. 왜? 아, 시가 아니구나.
백마 시애틀.
시드니, 아테네,
시카고. 워싱턴.
3, 2,
땡.
수안보,
땡.
<laughs> 됐네 근데 됐네.
시드니, 밴쿠버,
아테네.
3.
시카고.
나리타.
워싱턴.
오,
오, 나리타, 나리타, 나리타.
오케이. 나리타 좋았다. 나리타.
에비 겨울왕국.
에비 겨울왕국.
오, 정답.
오케이.
왜 겨울왕국이야?
<laughs> 저 눈이랑 엘사랑 막 이거 아니야?
늘.
백마 해운대.
아니야.
에비 부산행.
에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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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비.
나 부산이 아니 왜 구호 이름이 생각이 안 나냐?
오케이. 오.
백마.
에비 푸른.
아.
에비 E.T.
백마, 백마, 백마.
오, 정답.
아, 이티.
이거만.
씨, 엄마 놈에게 하려고 그랬어.
백마.
아, 아니.
조커.
땡.
아, 그거 아니 그거.
해.
이게 기억이 안 나지?
표정이 이게 뭐야? 웃고 울고.
힌트 한번 줄게. 애니메이션이잖아 이거.
맞아요.
그러니까 가라고.
네, 이거. 아, 제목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떡해.
백마 인사이드 아웃.
오, 정답.
아.
백마 미녀와 야수.
정답.
오, 오케이 오케이.
이게 제가 이제 불러드리는 걸 일단 쓰세요.
이거 여기 마이크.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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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너 해봐.
끝이요.
아, 응.
야, 나 그 등번호 몇 번이야?
몰라, 나 네 등번호 모르겠는데?
아니, 너 맨날 챙겨본다며. 구라야? 거짓말이야?
응?
아니, 생각해봐.
아, 근데 갑자기 무슨 등번호를 물어봐.
내 그럼 발 사이즈 몇이야?
너 발 사이즈 285.
80이야.
285.
80이라고. 나 살고 있는 집 층수 몇 층이야? 저번에 말해줬잖아. 웃지 말고. 몇 층인지 빨리 그때 얘기했잖아. 어.
너 3층.
24층. <laughs> 내가 좋아하는 음식.
신보다 강경.
너한테 신포닭강정 좋아한다고 얘기한 적이 없는데 무슨 신포닭강정이야. 고등학교 때 맨날 밥 먹을 때 같이 먹었던 거.
아, 고등학교 때. 너 저거 좋아했어. 나물.
세상에 제일 싫어하는 음식이 나물이야. 아, 내 번호 지워 너. 끊어.
안 끝이야.
내 등번호가 몇 번이지?
어?
내 등번호가 몇 번이지?
6번.
6번. 그래. 내 발 사이즈.
295. 290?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우리 집 몇 층이지?
9층.
내 생일 언제야?
8월 14일.
<laughs> 그렇지, 그렇지.
8월 24일, 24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laughs>
미역국?
아니, 미역국 아니지.
떡볶이.
아니야.
갈비? 아니, 저 삼겹살?
조림 같은 거야, 조림. 재밌게 얘기해봐. 지금 분량 뽑아야 되니까.
아, 머리가 아프네. 갈비? 소갈비?
좋아, 좋아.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다고?
어.
아직도 더 가야 돼? LA 갈비.
<laughs>
야, 나 지금 땀나.
아, 끝났다, 씨.
네.
그죠? 너무 잘 맞췄어. 갈비찜 갈비찜이었어.
오, 자기야.
1이야.
자기야, 내 백넘버가 몇 번이지?
3번.
오케이, 오케이. 내 신발 사이즈 몇인지 아나?
290, 295.
조금만. 어, 그렇지, 그렇지. 내 집 층수를 알 수 있을 거야?
어떻게 하나, 씨.
<laughs> 한번 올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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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봐. 내 생일이 언제지?
아, 6월.
다 왔어, 그치? 다 왔어. 어.
6월 12일인가?
아니야요. 좀 뭐 빼면 될 것 같아?
6월 2일.
아, 그렇지. 근데 이제 다 왔어, 이제 다 왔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뭐야? 시합 전에 먹으면 좋아.
국밥!
시합 전에 먹으면 좋아.
국밥! 설렁탕!
어, 다 왔어. 근데 거기에 뭐가 들어가지?
국밥!
<laughs> 약간 설날에 약간
설날에 송편 처먹지 뭐 먹어.
<laughs> 그건 추석에 먹고. 아, 나 정말.
떡국!
어, 그렇지.
오케이.
분량 나왔어. 분량 나왔다고 끊으라고.
선수예요?
준범이요.
어차피 지금 한다.
아, 여기다 놓으면 되는구나.
아니, 그러면 안 돼.
아.
이렇게까지 애들 보이게.
오, 아, 뭐 하나, 야, 의미 없어.
하나 하나.
아,
이거 그럼 어디다 놓으라고?
맨 밑에, 맨 밑에.
맨 밑에 나와야지 나중에
아, 여기다가.
너 하나 까.
보니까.
아, 밑장 빼기 돼? 밑장 빼기?
와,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오케이, 잘했어.
왜?
<laughs> 가만히 있어 그냥.
왜 이게?
내가 하면서 딴 걸로 덮어졌잖아.
아, 하나밖에 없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 맞지? 이러면 뭐죠? 이러면
<laughs> 왜? <laughs> 눈 뜨고 코 벌린 표정이다.
죽었어요 지금.
끝까지 봐.
내 형, 내 새끼손가락.
리플레이, 리플레이.
아, 한 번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끝났어.
끝났어.
있어, 한 장 더 있어.
예, 끝났어.
있다고.
예.
다른 게 없어. 섰다 없어요. 섰다.
장근원, 이 머리 장근원 같지 않아요?
아.
내 머리 자르려고 하는데, 아, 어떻게 잘라드릴까요? 해가지고 아, 이태원 클라쓰 보시냐고 했더니 아, 박새로이처럼 잘라드릴까요? 이래. 아니요, 장근원처럼 잘라주세요. 이랬더니 주변 사람들 빵 터져가지고.
오늘 승리팀은 AB형 팀이 이겨서 브이로그 찍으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준수랑 저랑
둘이 찍어? 둘이만 찍으면 돼.
그런 거나 좀 자신 있는데 그 영화 대사 보고 막 약간 맞추기나 OST 듣고 맞추는 거나.
아, 영화를 좋아하시는구나.
존경하는 인물 이동진 <laughs> 마이클 조던 뭐 이동진 평론가 존경하고.
마이클 조던 아니고?
아, 빨간색 안경 구하고 싶은데 아, 못 구하겠다.